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즈덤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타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숫자나 테슬 색깔 중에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잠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1번 또는 녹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는 그분의 속마음은 마이너 카드 중에서도 소드와 지팡이에 관련된 카드가 나온 반면에 여러분의 속마음 메이저 카드는 죽음 힘 카드와 마이너 카드 중 하나인 Nine of Cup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결과 카드로는 하나의 완성을 나타내는 Three of Cup이 나왔습니다. 우선 여러분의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게 자신의 마음을 꽁꽁 감추고 숨기면서 가끔씩 애매하게 관심을 표현했다기보다는 아주 처음부터 과감하게 여러분이 알 수 있게끔 여러분에게 자신이 호감이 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강력하게 표현하셨던 것 같습니다. 상대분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서로의 만남은 예정된 만남이 아닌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만남이었던 것 같은데요. 특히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게 처음 봤을 때부터 꽂혔을 것 같다는 것을 Ace of Sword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스는 시작의 의미가 있으며 컵, Pentacle, Wand, Sword 중에서 소드는 과감한 결정을 뜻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끌리는 마음을 여러분을 처음 봤을 때부터 표현해야겠다고 상대방 분들은 그때부터 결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난 연애나 여러분의 현재 처한 상황 때문에 상대방 분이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쉽게 여러분의 곁을 내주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은 상대방 분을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힘카드의 여자는 맹수의 왕 사자를 조련하고 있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대놓고 싫다고 표현하지는 못하겠죠. 맹수의 심기를 건드려서는 좋을 것이 없으니까요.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지혜를 발휘하셔서 적당한 선을 유지하면서 상대방 분과 관계를 유지하셨을 것 같은데요. 상대방 분은 여러분이 철벽이 심하고 자신에게 쉽게 마음을 내주지 않아서 처음 여러분을 봤을 때 내가 꼭 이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어야겠다는 결심이 점점 흔들리셨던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처음엔 자신만만하게 여러분에게 다가가지만 점점 자신감을 잃고 의기소침해지면서 여러분에게 부담스럽지 않게 행동하시는 것으로 전략을 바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상대방 분의 전략이 바뀐 것이지 여러분을 쉽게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 분은 언제라도 여러분이 싱글이란 단단한 벽을 허물고 자신의 열정이 담긴 사랑을 여러분에게 표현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완즈의 왕에서 알 수 있습니다. 완즈는 연애운에서 적극성을 의미하며 완즈의 왕이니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멀리서 바라만 보면서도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쉽게 제어하지 못하는 상태이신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여러분은 싱글인 지금의 Nine of Cup의 상태를 유지하실 것 같은데요. 과연 이것이 여러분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인지 좀 의문이 드는 것이 결과 카드로 3 of Cup이 나왔고 숫자 3은 합을 이뤄 완성을 이루는 것인데요. Wand, Sword, Pentacle, Cup 중에 감정을 교류하는 컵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도 상대방을 그다지 싫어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조언 카드에서는 여러분의 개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해답 카드는 여러분에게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상대방을 싫어하진 않으시지만 상대방 분이 좀 천천히 다가왔으면 좋겠는데 무작정 밀어붙이려고만 하니 상대방 분을 부담스럽게 느끼셔서 그런 것이지 상대방 분 자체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상대방 같은 분을 많이 접하지 못하셨거나 생전 처음 접해봤기 때문에 상대방의 이런 행동에 어리둥절하고 이 사람이 대체 나한테 왜 이러지? 나한테 뭔가 흑심이 있나? 이런 것을 지레짐작하셔서 상대방 분을 경계하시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상대방 분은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뭔가를 노리고 접근했다는 느낌은 전혀 없으시고 첫눈에 여러분에게 뭔가에 꽂히셔서 자신도 모르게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상대방 분의 마음을 믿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은 서로가 심리적으로 거리감이 있어 보이시니 거리감을 점점 좁혀가면서 개인적인 대화를 나누시면서 서로에 대해 몰랐던 부분을 알아가며 관계를 지속해 나가신다면 아마 상대방 분이 여러분이 갖고 계신 연애에 대한 트라우마나 연애에 대한 고정된 생각을 바꿀 수 있게 도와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상대방 분에게 좀 더 마음을 여시고 상대방 분의 대화에 귀를 기울여 보시면 이 관계는 충분히 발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또는 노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상대방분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속마음은 나는 아직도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같습니다. 이 리딩은 재회에 관련된 리딩이니 재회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은 다른 리딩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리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이 상대방 분과 연애 기간 중에 상대방 분의 소극적인 성격과 정작 사귀는 사람은 여러분 자신인데 여러 사람들과 사귀는 것 같은 느낌을 드는 상대방의 사교적인 성격 때문에 여러분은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처음 여러분을 봤을 때 수줍지만 여러분에게 호감을 분명히 표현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상대방 분을 처음 만나기 전까지 자신만의 세계에서 철저히 철벽을 치면서 아무도 함부로 여러분의 영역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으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상대방 분의 미숙하지만 저절로 눈길이 가게끔 하는 행동거지들 때문에 여러분 눈에 상대방 분이 자꾸 눈에 밟혀서 두 분의 관계가 시작되었을 것 같습니다. 나이를 떠나서 여러분이 누나나 오빠 역할을 했었고 상대방 분은 동생 역할을 하면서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상대방 분을 더 많이 이해하고 아껴주며 배려하면서 상대방 분을 굉장히 애지중지해 주셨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집돌이 집순이 기질이 다분해 보이지만 사람을 묘하게 홀리는 매력을 타고나셨기 때문에 상대방 분의 인맥은 좀 있었던 느낌입니다. 상대방 분은 술을 좋아해서 술자리를 간다는 느낌보다는 술자리에 사람들이 모여서 어울리는 분위기 때문에 그곳에 간다는 느낌인데요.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좋아하기는 했었지만 여러분보다 더 마음이 크진 않으셨던 것 같으며 자신도 그것을 잘 알고서 여러분에게 많이 의지하며 응석도 많이 부리셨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세상에서 자신이 가장 우선적이어야 했을 것 같아 보이며 여러분을 자신보다 우위에 둔 적은 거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연락도 잘 안되고 데이트를 하더라도 대화를 나눈다는 느낌보다는 상대방 분의 칭얼거림을 들어주면서 달래주는 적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무슨 고민거리가 생겨서 상대방 분에게 고민 상담을 하면 상대방 분은 그저 형식적으로 다 잘 될 거야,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하면서 대충 넘어가는 것이 보이기에 여러분은 상대방 분을 처음부터 이성적으로 느껴서 사귄 느낌이 아니라서 그저 챙겨주고 싶은 동정심으로부터 이 감정이 싹 텄기 때문에 상대방 분의 이런 서운한 행동과 말들을 여러분은 겉으로 상처받지 않은 척을 했지만 실제 속으로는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에게 확신을 줬다면 여러분은 이 관계를 놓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상대방 분은 자신의 스타일을 고수하느라 여러분에게 그 어떤 확신도 주지 않아서 결국 여러분은 이별을 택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헤어지자고 한 것은 여러분 쪽이겠지만 바보 온다를 걱정하는 평강공주처럼 여러분은 아직도 마음 한편으로는 상대방 분과의 추억을 놓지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별 후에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향한 감정이 진심이었고 여러분 같은 사람을 놓친 것이 큰 실수였다는 것을 깨닫고 후폭풍이 찾아왔을 것 같은데요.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싶어 하시지만 컵을 든 여왕이기에 여러분에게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고 싶지만 여러분이 자신을 받아주지 않을 것 같아서 속으로만 끙끙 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상대방 분과 힘든 연애를 하셨기 때문에 재회 생각이 없어 보이시며 상대방 분도 여러분 앞에 나설 용기가 없어 보이시는데요. 이상하게 결과 카드로는 흔히 계약 성과와 결혼을 나타내는 Four of Wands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의 힘든 주기가 끝이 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해답 카드는 어려울 수 있지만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바보 온다를 찾아가서 스스로 색시가 되겠다던 평강공주처럼 여러분이 먼저 상대방분을 직접 찾아갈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아마 상대방분은 여러분이 다가오기만을 기다렸던 상태에서 여러분의 갑작스러운 등장으로 그간 여러분에게 미안했었던 일을 사과를 하며 용서를 구할 것 같습니다.
자신이 여태껏 주지 못하는 확신을 이제서야 여러분에게 줄 것 같은데요. Four of Wands에서 적극적인 인물은 여성이 아닌 남성입니다. 남성은 여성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뭔가를 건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게 그전과는 다른 적극적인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할 것 같습니다. 어려울 수 있지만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바보 온달을 멋진 장수로 성장시킨 평강공주처럼 여러분의 노력이 가치를 맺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또는 빨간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의 속마음은 여러분과 일단 친구부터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안정성을 중시하는 펜타클이 2개 나왔습니다. 특히 Ace of Pentacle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을 스쳐가는 인연이 아닌 오랫동안 자신 곁에 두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상대방 분을 이별 직후나 어떤 조직, 단체, 직장 등을 떠나와서 새로운 곳에서 처음 만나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입장에서 당분간 사람을 만나는 것은 부담스러우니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자 생각하면서 열심히 생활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반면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처음 봤을 때부터 내가 품어줘야 할 사람, 내가 챙겨줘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셔서 그런지 상대방 분 나름대로 여러분에게 이성적으로 호감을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입장에서는 상대방 분이 이미 이 단체, 조직, 회사에 있었던 사람이 새롭게 들어온 여러분을 챙겨주는 그저 친절한 사람 정도라고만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상대방 분 나름대로 여러분에게 말 한마디라도 더 붙이기 위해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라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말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입장에서는 그것이 단순히 여러분만을 위한 친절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시고 상대방 분이 단순히 성격이 친절하구나 라고 넘어가셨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알게 모르게 사람들과의 거리감을 두는 여러분에게 적당한 선을 지켜가며 여러분이 먼저 마음을 열기를 기다리면서 자신이란 사람이 여러분에게 어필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처음에 상대방 분이 그저 성격이 좋은 사람, 배려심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점점 다른 사람과 여러분을 대하는 상대방 분의 행동이 다르다는 것을 눈치채시고 상대방 분의 호감을 캐치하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전까지의 연애 상대방이 보수적이고 이기적이며 소유욕이 강한 반면 이 상대방 분은 다정다감하고 진지하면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함부로 하지 않아서 그런지 여러분은 새삼 상대방 분의 매력에 푹 빠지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 상대방 분은 하나의 도전이었고 계속 실패하는 연애 패턴을 끊어낼 수 있는 새로운 바람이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모르게 마음 한편에 상대방 분의 자리가 점점 자라나게 되면서 상대방 분은 어느새 여러분에게 있어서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결혼까지도 가는 연애를 원하시는 것 같아 보이시며 여러분에게 늦더라도 천천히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게 일단은 친구로서 동료로서 여러분 곁에 있으면서 여러분이 힘들 때 응원을 해주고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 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장 여러분은 일이나 학업 면에서 이뤄야 할 목표가 있어 보이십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여러분이 상대방 분에게 적극적으로 행동하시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상대방 분도 그러한 점을 잘 알고 있기에 일단은 상대방 분 입장에서 여러분 곁에 있으면서 여러분을 응원하면서 여러분의 힘이 돼주려고 할 것 같습니다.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감정이 점점 고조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해답 카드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라고 전합니다. 당장은 여러분과 상대방 분이 연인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게 진심이고 여러분 또한 당장 해야 할 과제가 있으니 여러분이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고 여유가 생긴다면 그땐 상대방 분이 기다렸다는 듯이 여러분에게 처음부터 그랬던 것처럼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여러분에게 다가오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또는 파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사람의 속마음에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향한 발걸음을 머뭇거리게 하는 요소가 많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상대방 분은 알고 지낸 시간이 오래되신 것 같은데요. 상대방 분은 자신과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펜타클을 만드는데 여념이 없어 보입니다. 어쩌면 상대방 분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면서 정작 여러분을 그 장면에 포함하지 않으시면서 여러분과 상대방 분과의 관계에 틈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열심히 생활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예전보다 좋아지지 않는 상대방 분과의 관계에 많이 지쳐 보이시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Queen of Sword의 여왕처럼 상대방분과의 관계를 끊어내고 싶어 하시지만 그래도 같이 잘 살자고 저렇게 열심히 일에 학업에 매진하는 것이고 그 사람이 딱히 바람을 피는 것도 아니니까 아직은 우리가 헤어질 때가 아니라고 쉽게 이별을 결정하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도 상대분과의 관계를 놓을지 말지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위해 묵묵히 일에 학업에 매진하고 계시지만 곁에 여러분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곁에 있어도 이제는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지 않다는 것을 점점 스스로 깨달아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엔 여러분과 함께할 핑크빛 미래를 그려봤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고 그저 펜타클, 즉 돈을 버는 것이 우리 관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것을 위해서 오히려 서서히 우리가 멀어져야 한다는 것에 상대방분은 이제 차라리 연애고 뭐고 그저 돈이나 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분은 자신이 속해 있는 가정에서, 학교에서, 회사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편히 기대실 곳이 없어서 간신히 막대기 하나만 자신의 몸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상대방분은 여러분에게 기댈 생각은 없어 보이시니 여러분은 그게 더 속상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학업이나 커리어를 위해서 열심히 살고 계시면서 상대방 분과 마찬가지로 나도 공부를 하고 있고 나도 돈을 버는데 상대방이 공부나 돈 핑계로 여러분을 멀리하는 것이 점점 신물이 나신 것 같습니다. 결과 카드로는 3 of Wands가 나왔습니다. Wands는 행동과 적극성을 나타내며 3의 Wands는 이미 이룬 두 개의 Wands에서 더 확장된 세계를 갈망을 합니다. 여러분을 위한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의 시야를 유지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해답 카드는 여러분에게 더 나은 제안이 기다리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 관계를 놓아줘야 할 것을 직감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의 미래를 위해 앞으로 전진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꽃다발 같은 사랑은 이제 뒤로하고 눈부시게 만개할 여러분만의 인생을 개척해 나갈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연애에 묶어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연애를 놓아야 비로소 연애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더 나은 제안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한 타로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남녀 관계 또한 인간관계처럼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아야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여성분이시건 남성분이시건 이 사람이다 싶으면 과감히 감정을 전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갖고 계신 고민 해결 메시지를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